네.
배터로 이렇게.
아, 정말 군기가 엄하다고 들었어요.
예.
예, 이동엽 선수가 지금 몇 년 차시죠?
네.
저 이제 십일 년, 십 년 정도 됐습니다.
아,
이천십오 년 데뷔니까
아,
네.
딱 이제 올해 십 년 차입니다.
십 년 차면은 그 당시에는 예, 좀 맞았겠군요.
네, 좀
아,
예.
맞았습니다.
아, 뭐 지금도 세지 않나요? 네.
지금은 이제는 인터넷도 많이 발달되고 하기 때문에 함부로 못 합니다.
어. 아, 그런가요?
이제.
아, 네.
예전에 뭐 가장 예, 아유 정말 군기하면 이쪽 시대를 얘기를 할 수 안 할 수가 없잖아요.
수영 형님, 네, 맞습니다. 저 지금 잡히시는 두 분, 아, 군기가 엄청 셀 때 아마 개그했던 분들로 알고 있습니다.
네. 음. 아, 그렇군요.
저도 선수 생활하면서 엄청 맞았어요. 제가 어
아, 누가 그렇게 때렸어요?
뭐 누구 아, 뭐, 뭐 누구라고 딱 얘기할 수는 없는데요.
얘기합시다. 이제는 뭐 얘기할 수 있으니까. 한 명씩 얘기할까요?
네. 참고로 일 년 선배가 박찬호 선수예요.
예.
<laughs>
한양대학교. 네. 아, 박찬호 선수.
아, 정말
아, 찬우 형이 때렸구나.
엄청 무서워해요, 박찬호 선수를.
박찬호 선배가요.
네.
예, 한양대학교 일 학년 때, 제가 일 학년 때, 이 학년 때 이제 미국을 갔잖아요.
예, 그렇게 예, 엘아이, 엘에이로.
예, 예, 엘아이는 아니고요.
네, 엘에이로
예. 온 국민이 좋아했지만 가장 좋아했던 사람들은 바로 일 학년 저희
하, 한양대 후배들.
후배들.
그날 열한 시에 그 상경대 계단 강의실에서 모여서
네.
그래서 만세를.
초코파이 키고 우리 인생은 끝났다. 이제 폈다.
예, 예.
예, 그때 안 나타났어요.
했는데 또 다른 분 나타나죠? 안 나타났어요?
그만큼 센 사람은 없어요.
아,
전 지구상에 없어요.
아,
예, 없습니다.
없습니까?
그렇군요.
뭐 이제 다 은퇴했으니까 지금 얘기할 수 있죠.
자,
네.
음, 아 근데요, 굉장히 어, 뭐가 무서웠냐면요.
그렇죠.
네.
대부분 이 괴롭히는 사람들을 저희가 이제 악당이라는 표현을 하잖아요.
네.
네.
그 자기가 안 하면서 시키는 사람인데 박찬호 선배는 자기가
네.
정말 열심히. 맞아요.
솔선수범하면서 시키니까 이건 뭐 우리는 어떠지도 못, 이러지도 못하고 굉장히 힘들었던 순간이었어요.
네. 네. 개그맨들도 제일 친한 선배가 너무 착실하고 너무 잘하고
아, 열심히 하고.
그러니까요.
우리가 어떻게 흠잡을 수 없는 분들이 막 혼낼 때 빠져나갈 구멍이 없습니다.
네. 아, 그렇군요.
맞아요. 그렇습니다.
예.
네. 그러니까 본인은 그런 선배가 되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을 했군요.
그래서 저는 정말 열심히 안 하죠.
네.
혼내고 싶으니까 애들이 나 욕해라 하면서
<laughs> 네.
아,
어, 네.
설렁설렁하고 늦게 가고.
설렁설렁.
네.
<laughs>
<laughs> 제가 말한 동안 삼 점이 또 났어요.
네. 어, 그래서 점수